이겼다. 오씨, 뭐야? 아, 뭐야, 이게 턴이 이게? 아, 나 미치겠네. 오바야! 와!
블랙홀 발생.
슈벨 진짜. 와, 개오바잖아. 이거 아니잖아.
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?
안 찍히면 돼, 안 찍히면 돼.
방어 카드 사용.
아이, 씨발!
이럴 수가.
아, 진짜 빈정상해서 못하겠다, 게임 진짜. 불통! 씨발, 불통 진짜 개새끼야! 질 게임을 지라고. 이길 건 이기고 이길 걸 지니까 열받는 거 아니야.
모든 순간 함께해.
아,
햇살처럼 빛나고 있어.
와, C형식 건발려나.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.
개인준 노새끼야. 아유, 진짜 졸라 열받네.